여름 필수 아이템 쿨타올. 여름 스포츠의 단짝. 쿨링 타올의 모든 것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여름 필수템이라는 개미상서 스포츠 아이스쿨 타올을 리뷰해볼까 한다. 오렌지와 초록 두 가지 색상이 들어있는 이 타올. 여름철 더위에 딱 맞는 제품이라고 하네. 사이즈도 적당하고 물에 적시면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대. 포켓에 쏙 넣고 다니기에도 좋고 금방 마른다고 하니 실용성이 대박이지. 디자인이 강아지 산책용 똥주머니 같다는 후기도 있지만 귀여운 케이스 덕분에 휴대성도 좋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. 이거 여름엔 필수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여름철 필수템 베델루스 아이스 쿨타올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쿨타올은 운동이나 야외 활동할 때 필수로 챙겨야 할 아이템인데 물에 적셔서 사용하면 즉각적으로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해. 실제로 사용해보니 땀을 흡수하면서도 시원함이 오래가더라고. 여름철 더운 날씨에 딱이야. 3개 세트라 가족들과 함께 쓰기도 좋고 캠핑이나 등산에도 완전 유용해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. 이거 진짜 강력 추천.